자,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basic한 RNN 모델에 대해서 배워봤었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BPTT, Backpropagation Through Time을 진행하면서 우리 basic한 RNN 모델은 문장의 길이가 길어질 때 Vanishing Exploding Gradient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 좀 제대로 된 학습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바로 LSTM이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LSTM 모델은, LSTM layer는 RNN layer와 어떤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길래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을 개선을 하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아주 간단한 모형도를 그려왔습니다. LSTM structure인데요. 우리 RNN structure랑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RNN structure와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여기에 나타나 있는 라인 하나가 더 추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 말을 보시면 LSTM이란 것은 뭐의 약자냐? Long Short Term Memory의 약자입니다. 우리 메모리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long과 short-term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기본 RNN structure는 여기 회색 라인이었는데 바로 이 아랫부분이 우리가 short-term memory, 단기 기억을 할 수 있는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우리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long-term memory cell이 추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지금은 아주 개략적인 것만 이해가 되실 텐데 좀 더 구조를 면밀히 살펴보면서 한번 그 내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long short-term memory structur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안에 내용을 보시면 <laughs> 굉장히 복잡하게 생겨 있어요. 이걸 보시고 많은 분들이 아우, 복잡해 하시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사실 생각보다 간단한 원리가 녹아져 있습니다. 자, 한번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타나 있는 셀을 보시면요. 우리 윗부분이죠. 윗부분을 저희가 cell state라고 불러요. Cell state라고 부르는데 우리 이전 셀로부터 전달받은 cell stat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next로 내보내주는 cell state가 이렇게 위쪽 부분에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녀석이에요. 여기는 아, 죄송합니다. 여기 한글 쓰면 안 돼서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 long-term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아랫부분은 short-term을 담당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hidden state가 있고 그 다음에 cell state가 있는데요. 여기에 우리 단기 기억부터 먼저 보실게요. 단기 기억으로부터 이렇게 오잖아요. 오면 어떠한 정보가 올 겁니다. 정보가 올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새로운 입력값을 받아서 여기에 있는 게이트들을 통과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단기 기억으로 전달해 줄 정보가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장기 기억으로 전달된 정보들이 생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게이트가 지금 꽤 복잡하게 생겼는데요. 하나하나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왼쪽에는 수식을 적어놨는데 이 수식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첫 번째로는 forget gate. Forget gate는 어떠한 원리로 동작을 하느냐? 여기에 단기 기억으로부터 전달받은 정보와 그 다음에 가중치가 곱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입력값, 새로운 입력값에다가 마찬가지로 가중치가 곱해져서 합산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면 이 sigmoid, 이게 바로 sigmoid function인데요. 이 sigmoid 함수가 바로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sigmoid 함수의 이 출력값은 0과 1 사이의 출력값을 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0과 1 사이의 출력값을 낸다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새로 전달받은 information이 중요하지 않은 데이터라고 판단이 들면은 우리 sigmoid 함수를 거쳐서 0을 출력해 낼 거예요. 그럼 잊혀지게 되겠죠. 자, 반대로 요거는 우리 새롭게 입력받은 이 information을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라고 생각이 되면은 1에 가깝게 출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정보를 살려주려고 할 겁니다. 바로 이게 forget gate의 특징이고 얼마만큼의 이전 정보로부터 전달받은 정보와 우리 새로운 정보를 얼마만큼 잊을지 그거를 결정하는 게이트가 바로 forget gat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input gate 한번 보실게요. Input gate는 마찬가지로 우리 더해준 다음에 이 sigmoid 함수를 거치게 됩니다. 거쳐서 바로 이 다음으로 전달을 하게 되는데 그 다음 한번 이따 같이 한번 보실게요. Input gate는 the amount of new information added to the cell state. 우리 cell state라고 하면은 여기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녀석인데요. 거기로 얼만큼 많이 전달을 할지를 또 마찬가지로 결정하는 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sigmoid activation function이 적용되어 있겠죠. 그래서 0과 1 사이의 값을 출력함으로써 얼마만큼 추가를 할지, 얼마만큼 덜 추가할지를 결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cell state에 영향을 미치는 게이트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forget gate, 그 다음에 input gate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있는 우리 cell state에 영향을 미치는 애들은 여기 tanh function을 거쳐서 들어가는 녀석들과 그 다음에 여기 곱셈과 플러스 연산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장기 기억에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게이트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위에 상단에 전달되는 정보에 영향을 미치는 게이트들을 여기에 나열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 forget gate와 input gate의 sigmoid activation을 거치고 나서 얼마만큼의 정보를 새롭게 업데이트 할지 그걸 결정하게 되고요. 여기에 tanh function을 거치게 되는데 요거는 sigmoid랑 좀 다르죠. Tanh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값을 가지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뭐 0과 1 사이의 값보다는 좀 더 얼마만큼의 information을 추가로 추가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값과 1 사이의 값을 가지니까 그 방향성까지 녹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걸 다 계산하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장기 기억에 얼마만큼의 information을 저장을 할지, 다음으로 넘겨줄지 이러한 과정들이 바로 이 과정에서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실 거는 우리 아웃풋 게이트인데요. 아웃풋 게이트는 말 그대로 아시다시피 우리 다음으로 얼마만큼의 정보를 전달할지 그걸 결정하는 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sigmoid activation이 적용한 상태로 바로 이쪽 부분으로 전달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최종으로 아웃풋 게이트에 전달받은 녀석이랑 우리 cell state에 있는 값들이랑 종합을 해가지고 hidden state 값들을 저장하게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정보가 흘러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아웃풋 값으로도 이렇게 정보가 흘러 들어오게 되는데 이 값을 연산을 해가지고 우리 hidden state 다음 값으로 얼마만큼의 정보를 전달할지, 그 다음에 출력 값으로는 얼마만큼을 낼지 이러한 과정들을 결정하는 곳이 바로 이 hidden state cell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하나하나 저희가 게이트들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수식으로 딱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렵고 복잡해 보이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가지고 있는 역할들을 보시게 되면은, 뜯어놓고 보시게 되면은 사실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파이썬 코딩으로 다 일일이 구현하실 필요 없이 우리 TensorFlow에는 hidden state, 뭐 forget gate, input gate 이런 것들 하나하나 구현할 필요 없이 LSTM cell이 잘 코딩이 되어 있으니까 코딩하실 때에는 생각보다 쉽게 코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LSTM을 활용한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좀 아셔야 돼요. 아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LSTM 모델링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모델링 방식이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우리 one-to-one 모델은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셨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뭐 사진 하나를 주고 이거에 대한 classification 하는 모델을 만든다. 이러면 그냥 단순히 one-to-one 모델을 만들어 주신 거겠죠. 자, one-to-many 모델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는 거냐? 우리 사진 한 장을 준 다음에 이 사진을 보고 어떠한 captioning을 만든다 그랬지. 그러한 모델을 만들게 되면은 사진 한 장에 문장, 즉 단어가 여러 개 나와야겠죠. 그래서 one to many 모델링으로 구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many to one 모델은 그 반대가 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문장에 대한 단어를 입력값으로 뚝딱 주고 난 다음에 이 문장이 뭐 긍정적인 리뷰인지 아니면은 부정적인 리뷰인지 이런 것들을 classification 하는 모델을 만들어 주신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many to one 모델링으로 모델을 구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many to many 모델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many to many 모델은요, 번역 모델에서 많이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한글 데이터가 주어지고 난 다음에 어떤 영어로 번역하는 데이터 이렇게 모델링 구현을 해주실 때는 바로 이러한 방식의 모델링을 구현하게 되겠죠. 대표적인 게 뭐 sequence to sequence라는 모델링 방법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 many to many 모델 쓸 때에는 이렇게 1대1 매핑이 되게끔 만들어 주실 수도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쓰이는데 시계열 데이터에도 많이 쓰이고요. 뭐 예를 들면 뭐 주가 예측 데이터랄지 온도, 기상청에 대한 온도 예측 데이터랄지 이런 거 만들어 주실 때에도 이 many to many 모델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봤는데요. 저희가 주로 보실 내용은 이 중에서도 many to one 모델과 many to many 모델 요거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TensorFlow 안에 있는 Keras 안에 있는 layers 안에 LSTM이란 걸 통해서 모델링 구현을 해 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 파라미터 개수 하나 64라는 숫자가 보이시죠? 이 개수가 뭐냐면 예를 들면 우리가 특성 추출을 할 때 하나만 추출하는 게 아니라 64개의 특성을 추출해줘. 그 특성의 개수를 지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뭐 32개가 됐든 16개가 됐든 여러분들이 정해 주시면 되는 hyper parameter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many to one 모델을 했을 때랑 many to many 모델을 했을 때 이렇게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return sequences true로 지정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 many to one 모델링이냐 아니면 many to many 모델링이냐 이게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many to one 모델을 만들어 주실 때에는 return sequences를 true로 주시 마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반드시 many to many 모델링을 해주실 때는 return sequences를 true로 주셔야 된다. 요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 LSTM layer를 이렇게 겹쳐서 딥러닝 모델링을 구현해 주고 싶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 LSTM layer를 겹쳐서 쓴 부분에는 반드시 반드시 return sequences를 true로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겹쳐서 쓸 때 이거에 대한 아웃풋 값, 이 결과 값이 그 다음 셀에 대한 인풋 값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return sequences를 true로 안 주게 되면은 하나의 입력값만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 셀의 입력값으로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LSTM layer를 이렇게 겹쳐서 써주실 때에는 이렇게 겹쳐진 부분에서는 반드시 return sequences를 true로 주셔야 된다. 요거를 반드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